퇴마사 칠성도사인데 제 집에 찾아온 이유가 뭡니까?
제가 지금 간밤에 지금 잠을 전혀 자질 못하고 뜨는 눈으로 밤을 새웠어요. 그리고 귀에서 여전히 소리가 나고 가슴이 두근거리고 뭔가 눌리는 것 같고 팔다리가 지금 막 오그라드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속도 울렁거리고 이게 뭔가 상태가 점점 더 나빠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지금 도저히 견디지 못해가지고 사람이 이게 뭔가 이게 몸이 이게 뭔가 내가 알지 못하는 이런 것들이 뭔가 느껴지니까 쫓아올 수밖에 없었어요. 너무 절박하니까.
그러니까 살고 싶어서 오신 거예요?
예, 살고 싶어서 온 거예요.
네, 예, 알겠습니다.
도와달라고.
시간은 2시간 걸렸고, 근데 보낼 게 없다고, 보낼 게 없다?
2시간, 3시간, 예, 예.
그렇게 하고 나서는 뭐 딱히 말씀이 없으셨어요. 나 지금 소리가 계속 난다.
예, 예,
그랬더니 그거는 뭐, 좀 지나면 괜찮아질 거라고.
네.
다 뭐 부처님께서 다 막았다고. 뭐 이거 다 막는 거를 했으니까 걱정할 거 없다고 그러셨어요.
근데 총 2천만 원 줬다고요?
예. 그 위패 모시는 게 한 700만 원 정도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1회 퇴마하는데 1,300만 원 들어갔고요.
지금 몸 상태가 그전보다 더 안 좋아졌다는 얘기죠?
예, 더 안 좋아요. 그래서 어제도 이렇게 내가 너무 안 좋다고 막 그랬거든요. 돈을 돌려주시면 안 되냐고 했더니 참 사람이 왜 이렇게 변덕스럽냐고, 왜 그런 말 같지 않은 소리 하냐고. 그래서 아니, 제가 몸이 좋아지질 않았다고 아무 소용이 없다. 스님이 이거 제대로 한 거 맞냐 그랬더니 아니, 한번 돈이 건너갔으면 끝난 거지 뭘 딴소리 하냐고. 그래서 저로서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지켜주시고, 강씨자손도 살려주셔야지. 그리고 강씨자손이, 응? 박씨자손 이렇게 다 한 가정에 화목하게 도와주셔야지. 다 도와주시고, 다 도와주시고. 강씨자손도 불쌍하지 않습니까? 무슨 일 하지?
지금 무역 일을 하는데,
아, 무역하는 일 다 잘되게 도와주시고, 시비수 걸리지 않게 도와주시고, 관재수에 걸리지 않게 도와주세요. 시비수, 관재수에 걸리지 않게 도와주세요. 밀수하는 건 아니죠.
아, 그런 건 아니고, 이제 부품 판매 같은 걸 예.
응. 부품 판매하는 거. 네. 강씨자손, 박씨자손, 아, 부부 화합하게 도와주시고, <clears throat> 자손도 이게 하는 일마다 다 잘 되게 도와주시고, 아니 직장 없죠?
직장 저요?
아니 그 딸.
딸은 없어요.
그런 거 없죠?
예.
예, 빨리 좋은 직장을 얻게 도와주시고, 집에서 빈둥빈둥 놀고 있으면 뭐합니까?
네.
우울증이 생기고, 이런 불면증이 생겨서, 예, 지금도 우울증도 있는데 어떡하겠습니까?
네, 맞아요. 네.
자손 도와주죠.
맞아요.
자손 지켜주고 살려주셔야지. 도와주시고, 그죠? 예. 고맙습니다. 아, 자, 조심. 자, 손 내리고, 손 내리고 넘어. 몸 상태가 어때요?
좋아요.
어떻게 좋아요?
그냥 가볍고 아픈 데가 없어요.
예. 아, 그래요?
네.
그럼 일어서 갖고 한번 몸을 자유롭게 움직여 보세요.
네.
그 오늘 오후 2시에 오셨는데 오시기 전과 이게 한 몇 시간이에요?
네. 네.
5시간 정도, 5시간 넘죠?
네.
10시니까 8시간 정도 됐네요.
네.
8시간 정도 조상천도 퇴마받고 몸 상태가 어때요?
네. 좋아요.
기분 좋습니까?
네, 좋습니다.
아, 후회되지 않아요?
아니요.
후회 안 됩니까?
네.
어떻게 잘 오셨나요?
네. 아주 좋아요.
<laughs> 아주 기분 좋아요?
네.
예. 영혼들은 살아있는 생물체입니다. 살아있는 사람 몸속에 들어오게 되면은 몸과 마음이 무겁고 어떠한 질병도 생기고 각종 통증으로 인해서 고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어딘가에 가서 무엇을 해도 내 몸속에 있는 영혼들을 다 찾아서 보내주지 못하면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돈 1,000만 원, 2천만 원, 3천만 원씩 돈 주고 빙의 치료받고 퇴마받고 조상굿을 한다고 해도 내 몸속에 있는 귀신들을 보내주지 못하면은 아무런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종교 사기를 당했다고 사기죄로 고소한다고 해도 증거와 어떠한 근거가 없으면은 보상을 받지 못합니다.
경찰이나 검사나 판사나 귀신에 대해서 모릅니다. 다만 누가 잘하고 못하고 그 부분에서만 판결하는 것이지 실제적으로 귀신이 있다 없다 맹신하고 있기 때문에 근거사항이 없는 것입니다. 그 근거사항을 만들기 위해서는 퇴마사 칠성도사를 찾으십시오. 그러면 여러분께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퇴마사 칠성도사는 여러분들의 그 어려운 심정 충분하게 이해합니다. 그래서 천신제자이고 천인간 만인간 중에서도 아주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것이 심령퇴마사 칠성도사입니다. 칠성도사의 능력은 어느 누구도 따라오지 못합니다. 심령으로 몸속에 있는 어떤 영혼이라도 하나하나 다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 CT MRI라고 하는 것입니다. 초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몸속에, 눈속에 어느 부위에 어떤 영혼이 있는지 다 전부 깨끗하게 찾아낼 수 있는 사람은 전 세계에 아무도 없습니다. 장담합니다. 저를 믿으십시오. 종교 사기를 당하신 분들, 많은 분들에게 도움을 드렸습니다. 숫자를 따지면 10명 이상 됩니다. 저를 못 찾아서 손해배상을 못 받았을 뿐이지 저와 인연이 된다면 여러분들께서 마음고생하지 않을 것입니다. 돈 5천만 원 1억씩 사기당하고도 손해배상을 받지 못해서 자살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왜 그렇게 자살을 하십니까? 왜 그렇게 고통 속에 사십니까? 여러분의 천복이 있으면은 천복이 있어야 돼요. 천복이 있으면은 퇴마사 칠성도사를 알게 될 것이고, 천복이 없으면은 심령 퇴마사 칠성도사가 첫날 만날 얘기도 귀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천복을 가지십시오. 천복을 가지기 위해서는 눈을 뜨십시오. 귀를 여십시오. 그리고 판단을 하십시오. 누가 정직한지를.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손해 없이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다. 종교 사기를 당하신 여러분의 제보를 받습니다. 010-4784-0067번으로 전화 주시면 여러분에게 큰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언제든지 전화 주십시오. 항상 전화기는 열려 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